안녕하세요, 휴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삼십이 평대 잠실에 위치한 파크리오라고 하는 대단지 아파트를 왔는데요. 아파트들마다 특정 요소들 때문에 레이아웃을 짤 때 굉장히 애를 먹는 구조들이 있어요. 여기 파크리오 같은 평형대를 해보신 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건데, 여기를 저희가 어떤 식으로 그것을 극복했는지 그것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자, 현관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뭐 되게 평이하죠? 평이한데 일단 고객님의 니즈, 신발장을 최대한 넓혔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대형 전신 거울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 조건을 수렴하기 위해서는 결국 현관을 저희가 최대한 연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관을 넓히면서 저희가 신경 쓴 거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거실 스위치가 기존에는 요 중문 전에 위치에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거실 화장실을 딱 갈 때 여기서 스위치를 켜고 가? 그럼 안에서 올 땐 어떻게 해? 중문 열고 스위치를 또 켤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거실 화장실의 스위치를 요 안쪽으로 옮겼습니다. 들어온 김에 뭐 화장실 설명해 드리면은 뭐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예, 요런 간접 분위기의 그런 느낌으로 세팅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간과하시는 거, 요 젠다이 depth. 이 depth도 사실은 미리만 말씀해 주시면 다 설정이 가능해요. 여기는 고객님께서 어떤 제품을 둘 건데 그거 이상으로 해주세요 라고 저희에게 지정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젠다이보다 좀 많이 넓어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 부엌이에요. 부엌을 보시면은 좀 의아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이 구조를 아신다면. 자, 저희가 냉장고를 어디다 위치시켰죠? 바로 여기다 위치했습니다. 근데 기존의 냉장고의 위치는 지금 현재 식탁을 위치한 자리였거든요. 이 반대편은 냉장고를 놀래야 놓을 수가 없어요. 이유는 분전함과 통신함이 이쪽에 있거든요. 딱 냉장고 자리에 위치한 거야. 저희가 여기다가 냉장고를 위치하기 위해 어떤 장치를 썼냐?
이쪽이 이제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죠. 뭐 기존에는 이렇게 샤시 형태로 있었어요. 그거를 철거하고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딱 최소한의 공간을 확보해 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가능했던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의아하실 겁니다. 또 슬라이딩 도어가 단열 효과가 있느냐? 사실 샤시에 비하면 당연히 단열 효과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의 단창을 이중창으로 바꾸고 단열까지 함으로써 이렇게 단열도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식탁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식탁이 오게 됐을 때 여기가 사실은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에요. 의자를 배치하고 식탁 놓고 의자 배치하고 이렇게 했을 때 막 따닥따닥 붙어 있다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 공간까지도 사실은 포기할 수가 없었어. 여기는 당연히 코너장이 와야 되는 곳이지 않습니까? 근데 코너장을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납 로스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저희는 코너장을 포기하고 이렇게 전면에 수납을 배치를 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도어를 달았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열리겠죠. 이 반경에 그럼 뭐가 있어? 식탁 의자가 걸린단 말이에요. 못 열어 이거를. 그래가지고 저희가 딱 이렇게 반으로 도어를 접어서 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장치를 해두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때? 식탁이 있더라도 이 정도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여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거죠. 자, 이곳은 좀 조명이 많죠? 어떤 분들은 다운라이트 한두 개에 만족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다운라이트를 뭐 수십 개 해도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조명 배치는 내가 그 자리에서 어떠한 행위를 할 것인지 요거를 미리 염두에 두, 염두에 두시고 조명 계획을 하시면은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고객님께서는 이 자리가 업무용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도가 굉장히 밝아야 되겠죠. 물론 스탠드를 쓸 수도 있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운라이트로 조도를 충족하지 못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라인 조명을 별도로 배치를 해드린 겁니다. 저희가 간접등을 배치함으로써 또 인테리어적인 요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안방에 왔습니다. 저희가 안방 같은 경우는 침대 헤드월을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는데, 자, 침대가 가운데 들어가는 걸 기준으로 좌우로 조명들을 다 배치를 했어요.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독서등, 여기는 이제 마그네틱 조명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시중에 나오는 건 굉장히 좀 두꺼운데, 어, 요즘에 좀 얇은 마그네틱이 나와가지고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슬림하고, 어, 좀 이쁘게 딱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많은데 고객님께서 편의에 따라서 알아서 이제 쓰실 수 있도록, 이거는 뭐 빼셔서 뭐 안 쓰셔도 되는 거고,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배치하실 수 있게끔 일단은 다 박아드렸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파크리오의 정말 치명적인, 치명적인까지는 아니고, 예, 그러니까 하고 싶어도 못했던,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요 중문이에요. 드레스룸이 있는데 부부가 서로 생활 패턴이 다르면은 누군가는 여기서 뭐 옷을 입고 출근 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중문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여다지 중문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 공간이 로스가 너무 심하고 슬라이딩 중문을 하자니 어떤 문제가 있냐? 바로 이 보일러 컨트롤러, 스위치, 그 다음 콘센트 이런 것들이 다 몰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인위적으로 단을 형성해 줌으로써 이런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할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들어 드린 겁니다. 자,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장대. 화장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냥 저희 거울에다가 조명 배치만 한 것 뿐이에요. 예, 큰 비용을 들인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연출이 가능하죠. 간 김에 화장실 한번. 자, 여기서는 뭐 딱히 설명드릴 건 없는데, 젠다이가 공중부양. <laughs> 이게 좀 사연이 있는 젠다이예요. 고객님께서 저희가 설비 다 끝나고 나셔서 이 젠다이 설치를 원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타일에서 후시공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를 세라믹 폼이라고 하는 또 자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붙여서 이런 공중부양 형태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사전에 미리 알았다라고 하면은 이 배관도, 어, 옮겼겠죠. 예, 배관을 옮기고 그냥 벽돌로 쌓았으면 됐는데, 예, 이렇게 추후에, 그러니까 설비가 다 끝나고 진행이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구조적인 한계를 넘기 위해서 정말 무던히 애를 썼어요. 이 파크리오 현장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아파트들에서도 특정 그런 요소들 때문에 레이아웃 짜기 애먹는데 많으시죠? 저희와 같이 논의하시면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잠실 파크리오 현장에서 휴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